안녕하세요. 신현걸 교수입니다. 1장의 사업결합 네 번째 시간인데요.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했던 내용은 이래요. 취득자가 취득일에 피취득자의 식별할 수 있는 자산을 인식 측정했고요. 여기 부채도 가져왔죠. 그리고 바로 직전 시간에 이전 대가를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전 대가에는 조건부 대가도 포함되어 있었죠. 그리고 이전 대가가 취득하는, 인수하는 순자산 공정가치보다 더 많으면 이쪽이 영업권, 만약에 이전 대가가 적으면 이쪽이 염가매수 차익, 이런 이야기가 초반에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 이전 대가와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보자고요. 뭔가 사업결합한다고 지급한 대가 중에는 사업결합거래의 대가가 아니라 별도거래 대가가 있을 수도 있다. 얘는 여기서 구분해서 별도로 손익을 인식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1장 두 번째 시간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식별할 수 있는 취득자산 인수부채를 인식할 때 인식원칙 1103호에 문단 11과 12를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문단 11은 재무보고를 위한 개념체계에 자산과 부채 정의를 충족해야 된다라는 것이었고요. 문단 12는 식별할 수 있는 취득자산 인수부채는 별도 거래 결과가 아니라 사업결합 거래에서 취득자와 피취득자 간에 교환한 항목의 일부여야 한다. 즉 뭔가 대가를 줬는데 그 대가가 별도 거래 대가라면 아이는 따로 빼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요, 문단 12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고자 하는 거죠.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인식원칙 중에 식별할 수 있는 자산부채는 별도 거래 결과가 아니어야 된다. 사업결합 거래에 대한 것만 가지고 오고요. 대가도 그 대가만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사업결합 거래와 별도 거래를 구분해야 되는데 다음에 판단 요소가 있습니다. 그 거래의 이유가 무엇인가? 거래가 주로 피취득자 또는 피취득자 이전 주주들, 소유주의 효익이 아니라, 왜냐하면 취득자가 피취득자한테 주는 이전 대가는 피취득자 혹은 피취득자 이전 주주들한테 가는 것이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취득자나 결합기업 효익의 위주로 약정이 됐다면 이는 사업결합 대가로 간 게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별도 거래 대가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거래의 제안자, 누가 제안을 했는가? 아무래도 취득자가 제안을 했다면은 자기 위주로 갈 테니까 취득자나 결합기업의 미래 경제적 효익을 제공하기 위해서 체결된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별도 거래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시기를 한번 보자고요. 거래 시기. 협상 훨씬 전부터 있었던 거라면 상관이 없는데 협상을 진행하는 동안에 있었던 취득자와 피취득자 사이의 거래라면 이는 취득자 위주로 흘러갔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역시 별도 거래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겉으로는 이전 대가, 사업결합 대가라고 보지만 실제로는 별도 거래 대가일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기준서에서 사업결합거래하고 구분해야 되는 별도거래의 사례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오늘 이 세 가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하나는 취득자와 피취득자 간의 기존 관계를 사실상 정산하는 겁니다. 이 기존 관계는 계약관계일 수도 있고요. 비계약관계도 있을 겁니다. 그 두 가지로 나눠서 볼 거고요. 두 번째는 미래 용역에 대하여 종업원이나 피취득자 이전 소유자한테 보상하는 거래. 가장 일반적인 것이 피취득자 합병을 하면서 피취득자가 고용한 근로자들도 모두 취득자가 승계할 거 아닙니까? 그때 근로조건에 따라서 어떻게 이들을 보상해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가 여기에 들어가 있을 수 있겠고요. 3번은 취득자는 합병 과정에서 여러 가지 원가를 부담을 해요. 이 취득 관련 원가, 합병과 관련된 원가인데요. 이를 자기가 부담을 하면서 비용으로 인식해야 되는데 그런 비용이 꽤 많이 인식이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피취득자로 하여금 그 비용을 부담케 하고 대신 이전 대가에 포개서 주는 거죠. 이전 대가에 포개주면 취득자는 비용으로 인식하지 않고 영업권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취득일에 당기손익에 영향을 주겠죠. 뭐 이런 세 가지를 한번 하나씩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취득자하고 피취득자 간의 기존 관계를 사실상 정산하자. 먼저 비계약관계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두 회사 간의 소송의 계류 중이야. 한쪽이 원고, 다른 한쪽이 피고입니다. 이때 합병을 하면서 우리 없는 걸로 하자, 퉁치자 그러면서 서로 정산을 하기로 하고요. 돈을 더 주기도 하고 뭐 받기도 하고 뭐 이럴 거 아닙니까? 이때 이 정산하는 별도 거래가 사업 결합 거래에 포개져 있으면 얘를 따로 떼어내서 정산손익으로 인식하자라는 것인데 얼마만큼을 떼어내냐면 비계약관계의 fair value, 공정가치만큼을 빼내서 정산손익으로 인식하자. 그리고 이 별도 대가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사업결합에 따른 이전 대가로 회계처리하자라는 겁니다. 예를 볼까요? 갑이 피고고요. 을이 원고입니다. 둘 간의 소송사건이 계류 중인 상태에서 갑이 을을 취득해요. 두 회사는 사업결합을 하면서 두 회사 간의 계류 중인 소송관계를 정산키로 했습니다. 이때 피고인 갑이 부담할 배상금의 공정가치는 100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한편 취득일 현재 을회사 순자산의 공정가치는 700이고요. 이 을회사 순자산의 공정가치에 을이 갑으로부터 받을 배상금의 공정가치는 제외되어 있습니다. 갑회사는 이전 대가로 현금 1,000원을 을회사 주주한테 지급키로 했습니다. 그냥 1,000 줄 테니까 우리 다 없던 걸로 하자 이렇게 한 건데 실은 1,000원 속에 소송 관계를 클리어시키면서 나갈 금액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공정가치 100일 거 아니에요. 따라서 전체 1,000원 중 100원만큼을 따로 정산 손실로 인식하고 1,000원 중에 나머지 900을 사업결합 대가로 보는 거죠. 그래서 순자산 공정가치 700, 나머지가 영업권, 이렇게 회계 처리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원고 피고가 바뀌었다고 가정을 해봐요. 갑회사가 원고이고 을회사가 피고라면은 이번에는 갑이 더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때 을로부터 배상금 100을 수취한 것처럼 간주해서 일단 정산이익을 인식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해서 우리 이전 대가는 1000이다 했으니까 사업결합 이전 대가는 1100으로 보죠. 요거랑 요거랑 합쳐서 1000이니까. 그래서 그 1000 속에는 100만큼 정산으로부터 내가 갑이 원고니까 받고, 그 다음에 원고가 그쪽에 지급하는 전체 이전 대가 중에 1000 중에 1000이 이전 대가가 아니라 1100이 사업결합 이전 대가로 보고 영업권을 400으로 인식하자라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취득자, 피취득자 간의 계약관계를 정산하겠습니다. 계약관계의 사례라면은 라이센스 계약이 둘 간에 있을 수도 있고요. 원재료 공급 계약이 둘 사이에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때 합병을 하면서 정산하자. 그 정산 대가를 구분해서 따로 손익으로 인식을 하자라는 것인데, 이때 정산 손익은 밑에 가와 나중 적은 금액을 정산이익 혹은 정산 손실로 인식을 하게 되는데요. 가라는 건 이래요. 지금 정산하자고 하는 그 계약의 조건을 들여다보니 현행 시장 거래 조건하고 비슷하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렇다면은 그 계약의 공정가치나 현행 시장 조건의 가격, 즉 시가와 유사하기 때문에 이때 가는 0에 가까울 거예요, 거의. 그런데 현행 시장 거래 조건과 비교해 보았더니 계약의 공정가치가 더 높아. 그렇다는 이야기는 취득자 관점에서 공정가치가 더 높으면 돈을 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불리한 케이스입니다. 혹은 공정가치가 더 낮아. 그러면은 내가 덜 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시장 거래 조건보다. 그게 유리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유리하다, 불리하다는 것은 시장 거래 조건과 비교했을 때 취득자 입장에서 대가가 더 나가냐? 그러면은 불리한 거고요. 대가가 덜 나가냐? 그러면 유리한 것으로 보면은 되겠습니다. 한편 나는 뭐냐면 위약금입니다. 거래 상대방에게 불리한 조건으로 사용될 수 있는 계약에서 어떤 계약이 있을 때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나 안 해 하고 파기를 하면은 위약금을 무는 조건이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서 거래 상대방에게 정산 규정을 분명하게 밝힌 경우에 그 금액, 즉 위약금입니다. 계약을 정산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위약금이 50이야. 그런데 여기에 불리한 금액이 40이야. 그러면은 가 나중 적은 금액, 당연히 50의 위약금을 물고 거래를 그만둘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40을 주고 끝내버리는, 혹은 이게 60이야. 그럼 60과 50 중에 50만 주면 될 거 아니에요. 60만큼 불리한 거하고 50의 위약금 둘 중에 작은 금액을 정산 손실로 인식하자. 정산 이익도 가능하죠. 취득자가 유리한 거라면은 돈이 덜 나가는 혹은 더 받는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정산 이익도 가능합니다. 잠시 후에 사례를 볼 거고요. 나가 가보다 적을 경우엔 그 차이는 사업결합 회계처리의 일부로 포함한다. 이게 무슨 뜻인가도 뒤에 예를 통해서 설명하겠습니다. 5번인데요. 갑회사는 5년의 공급계약에 따라서 을로부터 고정요율로 원재료를 매입하고 있대요. 갑회사가 공급계약을 중도에 해지하려면 60의 위약금을 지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갑이 나 그만할래 그러면 60의 위약금을 줘야 되는데 갑은 공급계약 기간이 아직 3년이 남은 상태에서 을회사를 취득했대요. 즉 합병한 거야. 취득일 현재 을회사 순자산의 공정가치, 여기에 원재료 공급계약의 공정가치는 제외되어 있고요. 4,920이랍니다. 갑회사는 사업결합을 하면서 원재료 공급계약을 정산키로 했고요. 경우 1, 2, 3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자, 경우 1을 보겠습니다. 갑회사와 을회사 간의 매전 원재료 공급계약의 취득일 현재 공정가치는 80이래요. 근데 이 공정가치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32 현행 시장 거래 가격에 상당하는 가격이래요. 판매 노력, 골격관계 등을 고려했을 때 시장 가치는 30, 그런데 공정가치가 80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30만큼의 대가를 주면 되는데 공정가치가 80이라는 이야기는 갑의 입장에서 불리하다는 거 아니에요. 내 주머니에서 대가가 더 나가야 되니까. 이건 을회사한테 이제 유리한 케이스고요. 어쨌거나 갑회사가 지급한 이전 대가는 5천이라는데 왜 5천이냐면은 원재료 공급계약의 공정가치를 제외한 순자산 공정가치가 4,920인데 여기에 원재료 공급계약 정산하면서 얘를 퉁칠 거니까 요 80이 들어가서 5천만큼 이전 대가를 지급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정산손익은 얼마인가? 앞으로 가보자고요. 요 가에서 취득자 관점에서 유리하거나 불리한 금액, 불리하잖아요. 50만큼 내 주머니에서 돈이 더 나가야 돼. 시가보다 더 높으니까. 그래서 요 가 금액이 50입니다. 한편 위약금은 60입니다. 둘 중에 적은 금액. 당연히 둘 중에 적은 금액일 수밖에 없는 게요. 이런 상황에서 갑이 굳이 60만큼 위약금을 물면서 계약을 정산할 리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불리한 금액 요게 더 적으니까. 그래서 50만큼을 정산 손실로 보고 사업결합 대가 나머지 4,950, 전체 5,000 중에 50을 뺀 나머지 4,950을 사업결합 대가로 보고 회계 처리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업권 30입니다. 4,920 순자산의 공정가치고요.
이번엔 경우 2로 가볼까요? 계약 해지 시의 위약금이 이번에는 30이라고 가정을 해봐요. 나머지는 경우 1과 똑같고, 그럼 가에 해당되는 금액은 50이고요. 나에 해당되는 금액이 30이기 때문에 둘 중에 작은 금액, 즉 가에 해당되는 금액은 50만큼 갑이 불리하다며요. 50만큼 돈이 더 나갈 판인데 30으로 끝나니까 30을 정산손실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5천 중에 30이 정산손실대가, 정산대가, 나머지 4,970이 사업결합대가, 그래서 4,920 순자산 영업권 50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지금 가보다 나가 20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까 50이 아니라 앞에서는 50이었잖아요. 이게 30이니까 이게 4,950이 아니라 4,970이 돼요. 그 바람에 영업권은 30이 아니라 50이 된 거 아닙니까? 앞에랑 비교를 해보면 이 뜻이 앞으로 가보면 나가 가보다 적을 경우에 그 차이, 이 사례에서 이제 20이라는 게 사업결합 회계 처리의 일부로 포함이 된다. 즉 정산손익이 아니라 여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다 포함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마지막 경우 3입니다. 갑, 을 간에 맺은 원재료 공급계약에 이번에 공정가치는 10이래요. 공정가치 10. 이 중에 현행 시장 거래 조건을 보았을 때 시가는 30이래요. 근데 10밖에 안 돼. 마이너스 22 현행 시장 거래 가격에 미달하기 때문에 갑회사한테 유리한 겁니다. 즉 갑회사가 공정가치는 10밖에 안 돼. 시가보다 오히려 공정가치가 낮다는 이야기는 주머니에서 대가가 덜 나가도 되니까 갑회사한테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에 해당되는 금액은 취득자한테 유리한 금액 20, 위약금 60인데요. 20으로 둘 중에 작은 금액이 정산 손익이고요. 정산 이익이겠습니다. 따라서 정산이익 20, 여기에 마치 현금을 받은 것처럼 가정하는 겁니다. 이전 대가는 4,930이라고 그랬죠. 의뢰사 순자산의 공정가치 4,920에 요 원재료 공급계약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4,930이 되고요. 그래서 요 20을 포함하여 현금 4,930에 20 퉁쳐서 4,950 이렇게 사업결합 대가가 들어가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이때 이제 유의할 것은 가와 나중에 적은 금액으로 하라고 했는데 절대값에 기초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갑회사 관점에서 봤을 때 더 적은 현금 유출액 또는 더 많은 현금 유입액으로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방금 풀었던 경우 3에서 가 해당액이 취득자한테 유리한 금액 40이고 위약금이 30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지금 이게 60, 20이랬는데요. 만약에 유리한 금액이 40, 위약금이 30일 때 둘 중에 작은 금액 30. 이건 아니죠. 왜냐하면 위약금이라는 거는 갑의 입장에서 나가는 현찰이고요. 40은 덜 나가는 거 아닙니까? 유리한 쪽으로 가야죠. 상식적으로 볼 때 위약금 30을 선택하지는 않을 것 아닙니까? 40은 현금 유입액이고, 그래서 절대값에 기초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요 1번은 지금 끝났고요. 기존관계 정산, 미래 용역에 대해서 종업원 또는 피취득자 이전 소유주한테 보상하는 거래인데요. 약정의 특성에 따라서 이를 조건부 대가로 보기도 하고요. 별도 거래로 구분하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약정 특성에 따라서 이게 조건부 대가는 이전 대가의 일부 아니에요. 아니면 별도 거래일까? 거래의 이유, 거래의 제한자가 누구인지, 거래의 시기가 어떤지 등을 평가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이 내용은 이미 설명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들여다볼까요? 거래의 이유, 거래가 주로 피취득자 효익이 아니라 취득자 본인을 위한 것이라면은 이거는 별도 거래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아니에요. 거래 제한자, 취득자가 제한을 했다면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갈 거예요. 거래의 시기, 취득일 훨씬 전에 있었던 게 아니라 취득 과정에서 협상을 진행하는 동안에 이루어진 조건이라면은 역시 이것도 취득자한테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전 대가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반영해서 조건부 대가이냐 별도 거래로 보느냐로 이제 구분을 하는데요. 예, 6을 들여다보자고요. 갑회사는 5년 계약으로 한 후보자를 새로운 최고 경영자로 임명을 했대요. 계약에 따르면 계약 만료 전에 을이 매각이 된대. 즉 피합병 되면 그 후보자한테 1,000원을 지급해야 되는 조건입니다. 3년이 흐른 후에 갑이 현금 15,000원을 지급하고 을회사를 취득한 겁니다. 취득 현재 이 CEO는 여전히 을회사에 고용되어 있는데 아직 자기 임기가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을이 피취득됐으니 기존 계약에 따라서 추가로 1,000을 지급받을 거라고요. 취득일 현재 을회사 자산의 공정가치는 2만이고요. 부채는 8천이고 갑회사 최고 경영자한테 지급할 1,000은 을회사 순자산 공정가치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눈여겨볼 거는 갑회사가 이전 대가로 지급할 요 15,000원에 CEO에 대한 1,000원의 어떤 급여 성격의 금액이 포함되어 있느냐 아니느냐 그거를 보는 건데요. 사업결합 협상하기 전부터 CEO는 이미 고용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5년이 지나기 전에 피합병이 되면은 1,000을 지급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 1,000은 을이 부담할 부채 아닙니까? 그럼 갑도 을을 합병하면서 자기가 부담하는 식별할 수 있는 부채의 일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은 2만, 부채는 8천이 아니라 9천원으로 하는 거고요. 대가 15,000원 전체가 다 사업결합 대가입니다. 따라서 영업권 4천을 인식을 하는 거죠. 만약에 을이 사업결합을 협상하는 중에 최고 경영자한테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데 합의를 했다. 즉 1,000을 지급하기로 합의를 했다고 하면은 이거는 사업결합 대가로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15,000원을 주기로 했으면 그 1,000은 정산비용이고요. 사업결합 대가는 14,000이 됩니다. 이때 식별할 수 있는 부채는 9,000이 아니라 8,000이죠. 이미 1,000에 해당되는 거 여기서 주고 끝났으니까. 그래서 이때 영업권은 2,000이 되겠습니다. 자, 사업결합거래하고 별도거래의 구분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겁니다. 취득 관련 원가를 대신 지불한 것에 대해서 피취득자 이전 소유자한테 변제하는 거래. 이게 뭐냐면은요. 취득 관련 거래는 취득자가 부담을 하면서 당연히 비용입니다. 그런데 취득일날 비용을 많이 인식하는 걸 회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렇게 딜을 할 수 있잖아요. 피취득자하고 네가 대신 내라. 그 대신에 내가 이전 대가에 그거만큼 포함해서 주마. 그러면 취득자는 이전 대가를 더 많이 주면 줄수록 그게 비용이 아니라 영업권으로 인식을 할 거 아니에요. 영업권이 그만큼 과대표시가 되면서 비용은 인식 안 하니까 당기손익을 조작하는 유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거나 이는 사업결합 대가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취득 관련 원가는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거니까 별도 거래로 구분하자, 이런 이야기죠. 내용은 간단합니다. 예 7번을 보면은요. 갑회사는 을회사를 합병하는 방식으로 사업결합을 했는데 취득 현재 을회사 자산부채 공정가치는 각각 10,000과 4,500입니다. 이전 대가로 주식 300주, 주당 공정가치는 30원인데요. 교부를 했는데 이전 대가로 교부한 갑회사 주식 300주 중 30주는 취득 관련 원가를 을회사가 대신 지불한 것을 변제하기 위한 거래요. 그럼 얘는 사업결합 대가는 아니죠. 그래서 30주에 해당되는 요 900은 비용으로 인식을 하고요. 나머지 270주에 해당되는 8,100만큼이 사업결합 이전 대가로 보고 영업권을 인식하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사업결합 대가와 별도거래 대가를 구분해서 정산손익을 인식하는 사례들을 배웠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영업권, 영가매수 차익 그 이후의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